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우리나라는 2008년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을 비준했지만 장애인 당사자 입장에서 체감하기엔 여전히 부족함이 많습니다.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위원회에서 지적한 부분이 아직 개선되지 않고 있는 현실인데요. 따라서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이행을 통해 장애인들의 권리를 보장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한국장애인연맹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윤일규 의원이 지난 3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장애인 권리협약 이행 증진을 위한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이행 증진을 통해 장애인들의 권리를 보장할 수 있는 방안 등에 대한 논의를 가졌습니다. 장애인법 연구회 이주원 변호사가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이행 방안에 대한 거시적 접근에 대해 발표했고, 한국장애인연맹 김동호 부회장의 장애주류화 정책 실현 방안에 대한 발표 후 패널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윤일규 의원은 이번 토론회를 통해 장애인들이 더 이상 차별받지 않도록 장애인의 권리가 온전히 보장되고 모든 정책에 장애인의 관점이 반영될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가 되기를 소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국민연금기금 금융부문 기금 운용 수익률이 마이너스 0.89%로 전년 대비 8.17% 하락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국민연금 기금운용위원회는 향후 국민연금 스튜어드십 코드 관련 후속 조치와 국민연금 책임투자 활성화 방안에 대해 공청회 등을 열고 의견을 수렴한 뒤 최종안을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국민연금이 주주활동에 대한 시장의 예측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국민연금의 경영 참여 목적의 주주권 행사와 위탁운용사 의결권 행사 위임과 관련해 가이드라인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위원회는 지난 5일 2019년도 제6차 회의를 개최하고 보건복지부와 국민연금공단으로부터 국민연금 수탁자 책임에 관한 원칙인 스튜어드십 코드와 관련해 후속 조치와 국민연금 책임투자 활성화 방안을 보고받았습니다. 스튜어드십 코드 후속 조치는 경영 참여 목적의 주주권 행사 가이드라인과 위탁운용사 의결권 행사 위임 가이드라인, 위탁운용사 선정평가 시 가점 부여 방안 등 세 가지입니다. 만 24세 청년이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경기도 청년 기본소득 신청이 마감됐습니다. 지난 1분기에 이은 두 번째인데요. 무려 12만 6천여 명이 접수해 신청률 84%대를 기록했습니다. 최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처음 시행된 경기도 청년 기본소득. 만 24세 경기 지역 청년이라면 누구나 분기마다 25만 원씩 한 해 100만 원을 지역화폐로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최근 2분기 접수가 신청률 84.2%를 기록하며 마무리됐습니다. 전체 대상자 15만여 명 중 12만 6,800여 명이 신청했고 지난 1분기보다 2,500여 명 늘었습니다. 경기도는 지원 조건을 3년 이상 거주해서 2분기부터는 거주기간 10년 이상으로 확대했습니다.
학업이나 취업 또는 이제 군복무 등으로 주민등록을 잠깐 옮긴 경우 상대적으로 좀 그 차별이 있다는 그 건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합리적인 건의를 받아들여서.
시군별 신청률을 보면 시흥시가 92.5%로 가장 높게 조사됐고 동두천시와 광명시가 각각 90.9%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도는 확인을 거쳐 오는 22일부터 청년기본소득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복지TV 뉴스 최지입니다.
전염성이 강하고 치사율이 100%에 달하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북한 지역에서 발병돼 방역당국이 비상체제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농림축산식품부와 전국 지자체는 가상훈련을 펼치는 등 총력 대응에 들어갔습니다. 정서희 기자입니다.
작년 동남아 국가에서 발생한 돼지열병이 중국을 거쳐 이미 북한 지역에 발병돼 방역당국이 비상체제에 들어갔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감염되면 돼지에게 치명적인 출혈열을 발생시키고 전염성이 강해 100% 치사율에 이릅니다. 발병 예방을 위해 지난 4월 농림축산식품부가 발생 시 대처 방법 등 가상방역 훈련을 시작했고 경기도는 이천에서 가상훈련을 펼쳤습니다.
신속하게 실시하게 됩니다. 일단 농장 계획을 도포하고 있습니다. 주변국들의 상황을 보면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우리 지금 거의 목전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더욱더 경각심을 높이고 또 그 가운데서 대응해 나가야 되는 그런 행동 요령을 충분히 숙지하는 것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돼지열병을 사전 차단하기 위해서 전국 각 지자체별로 가상훈련과 예방활동을 하고 있으며 발생된 국가의 소시지, 햄, 육포 등 유통을 금지하고 위반 시 처벌됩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이미 북한 지역에 퍼져서 우리 정부도 총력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 각 지자체와 축산 농가에서는 더욱 철저하게 예방과 방역에 만전을 기해야겠습니다. 복지TV 뉴스 정서희입니다.
전남 보성군이 호남의병 역사공원을 보성군에 유치하기 위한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의향의 고장 보성군의 위상을 높이겠다는 각오를 다졌는데요. 보도에 조한솔 기자입니다.
보성군은 지난 3일 보성군 대회의실에서 호남의병 역사공원을 보성에 유치하기 위한 결의대회를 가졌습니다. 호남의병 역사공원을 보성군에 유치해 의향의 고장 보성군의 위상을 높이고 지역 관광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해서입니다. 김철우 보성군수와 신경근 보성군 의회 의장, 의병 유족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가진 결의대회는 구호 퍼포먼스와 보성 의병 활동사 강의 등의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보성은 죽천 박광전 선생을 비롯해 삼도 임계영 장군, 머슴살이 의병장 안규홍, 독립운동 선각자 송재 서재필 선생을 배출한 구국충절의 고장입니다. 현재 전남도 내에서 역사공원 유치에 나선 지자체는 1개의 시와 5개 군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 보성군은 임진 정유재란부터 한말 일제강점기까지 777명의 의병이 활동한 지역입니다. 외세의 침입에 스스로 일어나 의병을 조직하여 구국운동에 목숨을 바친 의향의 고장이기도 합니다. 입지의 역사성 및 상징성과 지리적 접근성을 고려해 보았을 때 호남 의병 역사공원 조성의 최적지라고 판단이 됩니다. 오늘 호남 의병 역사공원을 보성에 유치하기 위하여 온 국민의 의지와 결의를 다지고자 유치 결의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전라남도는 오는 2022년까지 국비와 도비 등 480억 원을 들여 16,500여 제곱미터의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기념관 건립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역사공원에는 테마정원과 전시실, 학예실, 수장고 등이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전남도는 각 분야의 심사위원을 소집해 7월에 현장 답사를 마치고 다음 달 심의를 거칠 예정입니다. 사업 대상지는 33만 제곱미터의 대단위 부지 확보와 역사적 상징성, 관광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오는 9월쯤 선정될 예정입니다. 복지TV 뉴스 조한솔입니다.
전남 여수시가 양성평등주간을 기념하며 평등을 일상으로라는 주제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나현 기자가 소식 전합니다.
여수시가 제24회 양성평등주간과 3.1운동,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기념해 7월 4일 여수문화홀에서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평등을 일상으로 함께한 100년, 함께할 100년이란 표어로 진행된 이날 행사에서는 문화 확산을 위해 가사분담 실천 사진 공모전의 수상작 42점에 대한 시상식과 평등 부부상, 그리고 양성평등 유공자 17명을 표창했습니다.
이어서 축하 공연과 특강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으며 성평등 사회를 위한 과거 100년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비전 제시와 희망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남성과 여성이 일과 가정에서 평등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시민의식 확산 실천을 다짐하는 내용으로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여수시에서 주최하고 우리 여수시 여성단체 협의회 주관으로 행사 추진. 이 행사를 계기로 직장은 물론 가정에서도 가사분담 등 남녀가 평등한 사회 분위기가 확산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수시에서는 각종 위원회의 여성 참여 비율 확대, 여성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시민참여단 위촉과 실천과제 추진 등 다양한 양성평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양성평등 문화가 확산돼 서로 존중하고 차별 없는 가치인식의 사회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복지TV 뉴스 이나현입니다.
전남 여수 안심산 유원지에 조성된 유월드 루지 테마파크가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휴식과 관광, 레포츠를 모두 즐길 수 있는 도심형 복합 테마파크로 여수 관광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나현 기자입니다.
여수 안심산 유원지에 조성된 유월드 루지 테마파크가 7월 2일 준공 기념식을 가졌습니다. 숙박시설을 갖춘 유월드 루지 테마파크는 휴식과 관광, 레포츠를 즐길 수 있는 도심형 복합 테마파크입니다. 루지는 특수 제작된 카트로 트랙을 내려와 탑승자가 직접 방향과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스포츠 중 한 종목입니다.
루지 코스의 과학적인 그 설계를 통해서 코스의 안전성 또 일부 구간에는 그 스릴과 쾌감을 느낄 수 있는 이러한 그 특수 설계로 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어린 아이서부터서 노인에 이르기까지 다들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그런 관광 콘텐츠가 되겠습니다.
여수시는 루지 테마파크가 130여 명의 신규 고용을 창출하고 원도심 중심의 관광 거점을 화양반도까지 확산하는 역할로 지역 균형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유월드 루지 테마파크는 복합 놀이시설을 갖춘 종합 휴양시설로 여수시의 새로운 관광 복지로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복지TV 뉴스 이나현입니다.
전남 순천시 의회가 개원 1주년을 맞아 앞으로의 각오를 다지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순천시의회가 개원 1주년을 맞아 지난 3일 순천시청에서 언론 브리핑을 가졌습니다. 서정진 순천시의회 의장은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 현안 해결 등 견제 감시 기능을 충실히 수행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으로도 순천시의회는 순천시와 건강한 협력의 동반자로 28만 순천 시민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내년부터 전남의 모든 시군 농어민들이 60만 원의 수당을 지급받습니다. 내년부터 전남 도내 모든 시군이 농어민들에게 수당을 지급합니다. 전남시장 군수협의회는 내년 1월 1일을 기준으로 1년 전부터 전남에 주소지를 둔 농어업 경영체 24만 3천여 명에게 연간 60만 원을 지역 상품권으로 동일하게 지급하는 전남형 농어민 수당 도입에 합의했습니다. 또 협의회는 수당 지급에 필요한 예산 분담 비율과 상품권 종류 등과 관련해선 전라남도와 협의할 계획입니다. 한편 협의회는 전라남도와 이견 조정 절차를 거쳐 내년 농어민 수당 시행을 위한 업무 협약을 조만간 체결할 예정입니다. 사람의 형태를 빠르게 그려내는 크로키와 느림의 과정인 손바느질로 우리 인생을 그려내는 김연엽 작가의 초대 개인전이 열렸습니다. 이나현 기자가 문화 소식 전해드립니다.
사람의 형태를 빠르게 선으로만 그려내는 크로키 작업에 한 땀 한 땀 손바느질로 정성을 담아 크로키 작품 활동을 하는 김연엽 작가의 들숨날숨 전시회가 달빛 갤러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오는 21일까지 열리는 이번 전시회는 누드 크로키 작품과 크로키의 색감을 배합한 감각적 분위기의 채색 크로키 작품들을 선보입니다. 작가는 누드 크로키를 천에 옮겨 손바느질을 하고 보다 완벽한 조화와 완성도를 위해 기존의 크로키 작업에 채색 작업을 추가해 단조롭게 보일 수 있는 작품에 작가만의 감성을 입혀줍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이 또 희노애락이잖아요. 슬픈 일과 기쁜 일 이런 것들이 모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느낌을 나타내고 또 그것을 통해서 내가 색으로 표현하는데 그 아름다움을 표현하면서 또 이 모든 사람들이 그 아름다움처럼 그렇게 우리 인생도 이렇게 아름다움을 꾸며가는 이런 생활이 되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 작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들숨날숨을 주제로 우리의 인생과 삶의 무게를 이야기하는 김연엽 작가는 개인전과 단체전 등 활발한 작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빠른 작업의 크로키와 느림의 과정인 손바느질을 통해 우리의 힘든 인생을 위로하는 작가의 작업이 앞으로도 힘찬 생명의 질주로 피어나길 기대합니다. 복지TV 뉴스 이나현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뉴스 전해드립니다.
그동안 불편이 있었던 장애인과 15세 이하 아동의 의료급여 이용 절차가 편리해집니다. 지난 1일 보건복지부는 15세 이하 아동과 장애인의 의료급여 이용 절차를 개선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개정 의료급여법 시행규칙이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법령 개정으로 1차 의료기관의 의료급여 의뢰서 없이 2차 의료기관을 이용할 수 있는 아동 연령을 8세 미만에서 15세 이하로 확대하고 이용 시간대도 야간이나 공휴일로 한정하지 않도록 개선했습니다. 특히 장애인이 장애인 구강진료센터를 이용할 때 장애인 구강진료센터가 3차 의료기관이라 하더라도 2차 의료기관의 진료를 거치지 않고 바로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보건복지부와 삼성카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 지난 5일 이른둥이 양육물품 및 이른둥이 부모교실 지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번 협약을 통해 앞으로 매주 이른둥이 양육 100가구에 이른둥이용 특수 기저귀와 분유 등이 포함된 양육 맞춤짝을 3년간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른둥이 양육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부모 250명을 대상으로 3년간 매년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른둥이 양육 기술을 전달하고 이른둥이 양육 경험이 있는 가정들이 서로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결핵 환자를 검진하는 의료인을 보조하는 간호조무사도 주기적 잠복결핵 감염 검진 대상에 포함됩니다. 결핵균을 흡입한 사람의 약 30%가 잠복결핵에 감염되고 잠복결핵 감염자의 약 10%가 추후 결핵으로 발병하기 때문에 결핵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와 간호사, 방사선사 등 진단 의료기사는 주기적 잠복결핵 감염 검진 대상자로 지정됐습니다. 하지만 간호조무사는 그동안 검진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따라서 국민권익위는 결핵균 감염 위험성이 높은 간호조무사도 매년 실시하는 잠복결핵 감염 검진 대상에 포함하도록 복지부에 권고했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소식은 웰페어뉴스 홈페이지와 장애인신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청각장애인의 방송 접근권 확대를 위해 지난 4일부터 스마트 수어 방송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의 고정된 수어 화면에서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와 크기의 수어 화면으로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앞서 전해드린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 이행에 대한 논의처럼 동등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 끊임없이 노력해야겠습니다. 이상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공정한 사례부터 억울한 사연, 따뜻한 미담까지 장애인신문과 웰페어뉴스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다양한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웰페어뉴스 홈페이지 또는 전자우편, 전화번호 02-2655-9519로 많은 제보 바랍니다.